각 토마토는 크기, 색상, 점도, 품질에 따라 정확하게 분류됩니다. 자격을 갖춘 토마토는 별도의 트레이에 담겨 시장으로 운송될 준비가 됩니다. 공장에 들어서면 현대 기술의 위력에 압도됩니다. 매일 수많은 신선한 오렌지가 배열되고 선별되고 완벽한 크기와 색상으로 분류됩니다. 향상된 수분 제거 시스템 비디에스 삼공공공에 팔공공은 단단하고 부드러운 과일의 탈수에 가장 적합하며 있습니다.
샐러드와 어린 잎도 있습니다.
제품의 과도한 수분을 제거하기 전에 제거합니다. 건조 과정, 제품에 따라 잔여 수분량이 삼 퍼센트까지 줄어들 수 있으며 용량, 위생적인 비스킷 포장 솔루션은 운송 중에 제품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음으로 오리닉스신 공장의 젤리 생산 과정을 공개하겠습니다. 이 다채로운 사탕을 좋아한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피피엠 테크가 재설계한 이 올인원 맛에 맞는 향신료 시스템은 건조 향신료 시스템을 작고 편리한 독립형 장치로 통합합니다.
액체와 액체,
다음은 다양한 제품과 제품을 수용할 수 있도록 설계된 피피엠 테크놀로지의 울트라 컨베이어 벨트입니다.
육류, 가금류, 과일입니다.
또는 야채와 같이 무겁고 이동하기 어려운 품목을 포함한 응용 분야. 울트라는 신뢰할 수 있는 기계 부품, 에너지로 입증된 간단한 구동 시스템을 활용합니다.
절약, 세척이
세척이 용이한 밀봉된 위생적 디자인. 이 심플한 디자인으로 커버와 장력 조절 스트랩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빠른 설치 및 제거를 통해 향상된 유지 관리를 제공합니다.
습니다.
회전하는 이씨오케이에스 세븐 야채 및 샐러드 건조기는 정말 세탁기처럼 보이지 않나요? 레몬 솔로를 생산해야 하고 레몬 껍질도 필요합니까?
이가
껍질 제거제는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안심살을 일정한 무게만큼 자르고 싶다면 신선육 및 통육 가공을 위해 특별히 개발된 티에스 칠백 설정을 사용하여 이를 수행하는 씨씨투 오리지널 닭 절단 장비는 깊은 뼈를 다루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신,
육류 가공과 관련된 어려운 작업. 단순하지만 효과적인 디자인으로 씨씨투는 시간과 노력을 절약할 뿐만 아니라 절단 공정 중 정확성과 균일성, 부드러운 고기, 자연스러운 단맛, 독특한 맛을 지닌 닭고기는 훌륭한 요리를 선사합니다.
모다,
모두에게 경험하세요. 수프로 요리하든, 볶든, 굽든, 찌든, 튀기든 닭고기는 언제나 다양성을 선사합니다.
매일의 식사에
풍성함을 더해줍니다. 닭고기에는 단백질이 풍부하고 지방이 적다는 것 외에도 많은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건강에 유익한 비타민과 미네랄.
건강다,
닭고기로 식사를 더욱 흥미롭고 영양가 있게 만들어보세요. 다양한 준비 방법과 훌륭한 맛으로 닭고기는 결코 실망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날카로운 칼날을 사용하여 질긴 고기 조각을 자르는 사람이라고 상상해보시 기분이 좋아지나요?
십시오.
그 이미지는 강인함과 유연성으로 가득 차 있으며 이는 전문성과 품격을 상징합니다.
요리
예술, 칼날이 작동할 때마다 기술과 정교함의 상징이 됩니다. 섬세하고 고른 고기 조각. 칼날의 날카로움은 고기 본연의 맛을 더욱 살려줄 뿐만 아니라 모든 식사를 그 어느 때보다 럭셔리하고 품격있게 만들어드립니다. 이미지를 통해 매 식사마다 더 만족스럽고 즐거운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입니다.
그것은 확실히 당신의 마음속에 지워지지 않는 이미지입니다. 강인하고 우아한 외모로 청상어는 종종 신으로 여겨진다. 심해 세계의 강인함과 세련미를 상징하는 바다의 상징입니다. 푸른 상어의 날카로운 시선 아래 기복기 있는 회전목마는 독특한 분위기를 연출 산업적인 인간 존재 사이의 융합 느낌을 불러일으키는 그림입니다.
야생의 힘과 합니다.
이 이미지는 해양수산업의 일상생활의 일부일 뿐만 아니라 자연의 힘과 아름다움의 상징. 이는 우리 행성의 경이로움과 다양성, 그리고 그 힘과 경이로움을 상기시켜줍니다.
바다에.
첨단 기술과 자동 기능을 갖춘 씨씨 에이지는 생산성을 향상시킬 뿐만 아니라 절단 공정의 정확성과 균일성을 보장합니다. 씨씨 에이지의 유연한 움직임으로 각 부품을 빠르고 정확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돼지고기의 배부터 어깨, 날개까지 손상이나 변형 없이 흘수. 컨베이어 벨트 위에서 돼지뼈 하나하나가 움직이는 모습은 박력있고 인상적인